Previously on Night in Woods. 메이가 이상한 집단에게 총에 맞은 이후 친구들은 그렉의 집에 숨어 애써 괜찮으려 하지만 쉽지 않다. 메이는 친구들의 신고로 경찰에 의해 발견되었고 무의식 중에 폐허가 된 마을 꿈을 꾸다가 기적적으로 살아난다. 마침내 그렉의 집에 도착한 메이를 보자 친구들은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베아는 소파에 누워 메이가 그동안 무슨 문제가 있었고 왜 학교를 그만두었는지에 대해 마침내 듣게 된다. 하지만 메이는 친구들을 잃고 싶지 않은 마음에 밤늦게 홀로 집을 나서게 되는데.
넌 누구지? 너 정말 귀신이지? 아니면 혹시 사람이냐? 내 머릿속에 무슨 짓을 한 거지? 네가 한 짓 맞지? 왜 나한테 이런 짓을 한 거지? 말해! 좋아, 해보자 이거지?
그런다! 당장 떨어져! 빌어먹을 놈아! 너는 수적 열세다 이 멍청아! 야이, 나를 써다니. 우린 두 팔도 멀쩡하지. 널 완전히 조각내주겠어. 와, 멋졌어 베아. 아으, 으악! 너 괜찮아?
여기 어떻게...
좋아, 저 녀석은 다쳤고 아마 광산으로 도망간 것 같아. 좋아, 어떻게 할까? 아마도 쫓아가야겠지.
아니야, 나 혼자 갈게.
어쨌거나. 그래, 어쨌거나. 만약 저 녀석이 광산에 있다면 궁지에 몰아넣을 수 있을 거야. 잡아버릴까? 다른 방법도 있지. 메이, 걸을 수 있겠어?
그런 것 같아. 아마 조금 느릴 거야.
필요하면 내가 도와줄게.
빅가이, 고마워.
좋아, 얼른 해치워버리자. 문이 열렸어. 어, 잠깐. 왜? 그냥 여길 막아버릴 수도 있을 거야.
어, 그러네. 맞는 말이야.
안 돼. 저 녀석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직 안에 있어. 난 안에 들어가야만 해.
좋아, 그럼. 아마도 저 녀석의 일행은 없는 것 같아. 한 명뿐이야. 단 한 명.
하나의 무언가...
빵야, 빵야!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간 것 같아. 숨을 곳이 많아. 우리가 쫓아오고 있는 걸 듣고 있겠지. 정말 이걸 하고 싶어? 그래, 메이. 확실해?
친구들 아마 이해 못하겠지만 그가 내 머릿속에 있어. 만약 끝을 보지 않으면 난 계속 모든 것들이 죽은 것처럼 보일 거야. 나도 저 아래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어.
좋아, 그럼. 우리가 함께 갈게.
와, 저거 엄청 오래된 것 같아.
뭐 한동안 광산을 쓰질 않았으니까 엄청 오래됐겠지. 그럼 투어를 시작해볼까?
여기 있는 거 다 알고 있어. 말 좀 해보시지.
좋아, 이건 어떨까? 만약 두 발자국만 더 움직이면 너희들은 죽을 거야. 정체를 드러내라! 그래, 우리를 보면 아마 오줌을 지릴 거다. 저 녀석들이야, 저 녀석들이 왔다고. 내가 다 죽여버릴 거야. 에이드, 넌 그럴 권리가 없어. 이건 더 이상 네가 상관할 바 아니야. 저 녀석이 날 쐈다고! 그럼 이제 비장파장 아닌가? 저 아이는 어젯밤에 총에 맞았으니까. 그래, 그 일에 대해선 미안하다.
지금 사과하는 거예요?
미안해, 잘못 쏜 거였어.
어, 제대로 맞지는 않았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잠깐, 당신들은 누구죠?
우리들의 이웃을 보호하기 위해서 터무니없는 짓을 하는 늙은이들이지.
그, 그럼 왜 저를 죽이려고 한 거죠?
널 죽인다고? 누구도 네가 죽길 원하지 않아. 너희들 역시 마을에 큰 공을 기여한 사람들의 가족이고 마을의 일원이야.
공로자야!
음, 좋아요. 그럼 우리 이대로 가도 되나요?
그래, 그가 이유가 있어 너희들을 여기에 데려왔는데 그가 할 말을 다 하고 나면 보내주도록 하지.
근데 저 사람은 이미 어깨에 화살을 맞았고 우리한테 별로 할 말이 많지 않을 것 같은데요?
잠깐, 에이드, 어떻게 생각해?
그가 수학제에서 아이를 납치했어요. 그리고 내 머리에 무슨 짓을 했고 항상 피로와 두통에 시달려야 했어요. 그는 저와 제 친구들을 미행하고 있다고요. 저 사람은...
어, 꼬마야. 넌 이게 아직도 뭔지 모르겠니?
뭐라고요? 어, 세상에. 이거 본 적이 있어. 꿈인지 어디던지 느낀 적이 있어.
에디 스커더와 짐 도니가 이걸 발견했지. 이십 년도 더 전에 마지막으로 서부광산이 폐광된 후에 마지막 감독관 베스트 슈마허가 공장을 닫을 때 이곳에 왔었지. 문에 그의 이니셜과 날짜를 새겨 넣어서 이곳은 버려진 광산이 되었지. 물론 적절한 구리광산은 아니야. 우리가 태어나기도 전에 고갈되어 버려졌지. 물에 너무 가깝고 그 물은 독성이 있었어. 첫 정착민들이 이곳에 왔을 때에는 아마도 우리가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겠지. 하지만 오래가지 못했어. 천구백구십이 년인가 서부에서 온 몇몇 사람들이 이곳을 어떻게 해보고자 돌아왔어. 새 엘리베이터를 만들고 터널을 정리했지. 석탄은 찾을 수도 없었고 더 깊이 파내려가기만 했어. 에드버스트가 벽을 파내려가다 이곳을 발견했지. 짐이 이 구멍 속으로 떨어졌고 바닥에 부딪히는 소리가 나질 않았어. 에드는 짐을 불러보았지만 아무 대답도 들을 수 없었지. 하지만 몇몇은 그러지 않았어. 아마 너도 그 이상한 목소리를 들어봤을 거야. 꿈속에서 걷고 있을 때 무엇인가 너를 이곳으로 끌어들였을 거야.
이, 이건 도대체 뭐죠?
검은 염소. 정확히 검정색이라 하긴 어렵지만 우주공간 같은 검정색이지. 그게 바로 이 구멍 아래에 있다. 고개를 쳐들고 우릴 쳐다보고 있지. 그는 말을 하지 않아. 대신 노래를 부르지.
왜 이 구멍에다가 뭐라도 해보지 않았어요?
이해해야 할 게 있다. 세상이 망하려고 하고 있어. 일자리는 없어지고 아이들은 떠나고 정부는 신경도 쓰지 않고 투표만 받으려 하고 오직 규제만 놓아 외국인 근로자를 보내고 있지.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일만 하는 동안 우리의 세금은 게으른 사람들과 이민자들에게만 쓰일 거야. 아휴, 또 시작이군. 난 당신 같은 늙은 군뱅이들이 정말 진저리가 나. 말 끝났나?
그런 것 같네요. 우린 교회에서 기도를 드려보았지만 에드 스커더가 이곳에서 돌아와 계시를 들었고 해결책을 알아냈지.
아, 세상에. 내가 알기로는...
그래, 그가 이미 그곳에서 연주를 하고 있지?
나, 나는...
에드는 몇몇 바보들에게 설명하려 했지만 아무도 믿질 않았지. 하지만 그는 설득력이 있었고 빛나는 것을 가지고 있었지.
빛나는 것?
계속해서 문지르다 보면 빛나는 것을 얻을 수 있지. 너도 아마 할 수 있을 거야. 나도 본 적은 없어. 하지만 듣기로는 에드가 벽을 통과할 수 있다고 하더군.
그래요.
에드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말해줬지. 우리가 마침내 한 명을 바친 그 다음날. 그래. 마을이 안정되기 시작한 것뿐만 아니라 마을에 생기가 돌고 돈이 돌기 시작했지. 우리들 중 몇몇은 돌아온 사람들이야.
누굴 바쳤다고요?
나를 믿은 바보 녀석 톰 터너가 첫 번째였어. 그저 쓰레기였지. 그를 여기로 데려와서 이 구멍 밑으로 떨어뜨렸지. 그 다음 주에 언덕이 꽃으로 뒤덮였어. 당신들이 사람을 구멍 속에 떨어뜨렸다고?
당신이 그를 제물로 바쳤군.
너는 믿지 못하겠지만 그는 굶주려 있어. 몇 달마다 한 번씩 그가 노래를 부르기 시작하지. 그럼 이제 누군가 희생양을 찾아야 될 때야.
지난밤에도 이 짓을 하고 있었던 건가?
아니, 지난밤에 있었던 일은 부끄럽군. 우리의 멤버 중 하나가 규칙을 어겼어. 그리고 대가를 치른 것뿐이야. 우리도 쉽지 않은 일이었지.
좀 아파지려고 하네.
우린 누굴 직접 제물로 쓸지 정하지 않아. 그건 명백한 규칙이야. 주정뱅이, 노숙자, 범법자들을 바치지.
벌써, 어, 세상에 안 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아래서 죽은 거지?
어, 아마도. 믿거나 말거나 서른여섯 명. 아니, 삼십구 명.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세고 있었거든. 처음에는 우리도 모두 힘들어했어. 아직도 난 가슴이 너무나 아파. 맞아, 그 흙 묻은 가방을 하던 그 꼬마아이는 케, 케이시? 그 하틀리 녀석. 우리 모두가 이 사회에 기여하고 있어. 그 애비 없이 자란 꼬맹이 녀석은 빼고 말이야. 전과가 끝도 없더군. 슬프지만 스스로 초래한 일이야. 끝내 우리가 호의를 베풀어 주었지. 니, 니가 케이시를 죽였다고? 세상에. 그런 식으로 말하지 마. 그 녀석이 삼촌과 벌린 사업 알아?
그것 때문에 삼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아? 폭발 때문에 작은 트레일러 안에서 산채로 불타 죽어야 했지. 그들은 방호복도 입고 있지 않더군. 다 케이씨가 벌인 일이야. 당신이 케이씨를 죽였군. 이 마을 전체를 대신해서 이 일을 했다고 생각은 안 해?
세상에, 케이시는 여기서 끝없이 떨어졌을 거야. 그의 부모님이 실종 전단까지 만들었는데.
이 일이 있기 전부터 부모가 더 신경 썼어야지. 너희들 중 누가 이 짓을 한 거야? 그래. 그는 내 친구였다고! 당장 내려놓지 않으면 내가 널 쏴버리겠어. 헤헤. 내가 먼저 쏜다면? 지금 네 눈을 정확히 노리고 있거든. 빵야! 빵야! 여기에 총을 가져왔군. 늦은 밤에 숲속에서 안전을 챙기는 게 기본이지. 나, 나는 무기를 내려놓게나. 우리가 총을 쏘게 만들지 말게. 그래. 쳇!
당신은 괴물이야. 이 일은 절대로, 절대로 일어나선 안 되는 일이야.
우리는 괴물이 아니야. 그저 우리 마을을 사랑해서 그러는 거야. 우리가 이 일을 해나가야만 포섬 스프링은 살아남을 거야. 모든 것들이 더 좋아질 거야. 이 광산은 다시 숨쉬기 시작할 거고 오래된 풍차가 돌기 시작할 거야. 꼬마야, 너는 아마 이해 못할 거다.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 놓은 세상을 잃었어. 너에게 가정과 집을 가져다 줄 그것을. 그 덕분에 네가 상점에서 장을 보는 거야. 아이들은 떠나고 더 이상 이곳에서 기회가 없어. 늙은이들은 죽고 빈 집만 늘어가고 있어. 너도 본 적 있어? 집이 그저 쓰레기 더미가 되어 방치되어 있는 거 말이야. 일자리는 벽돌 옮기는 일과 구멍 메우는 일밖에 없지. 하지만 우리가 바꿀 수 있어. 우리가 전부 되돌릴 수 있어. 더 이상 이 모습이 아닐 거야.
형체. 내가 이 밑에서 죽겠군. 왜 이것들을 전부 말해주는 거지?
왜냐하면 우리는 늙어가고 있으니까. 몸에 좋은 것들을 써봐도 소용이 없지. 우리가 죽고 나서 이 일을 이어받을 젊은 친구들이 필요해. 정말로 이것들을 우리한테 몰려준다고? 누가 광부라도 하고 싶은 사람이 있나 보지? 아니면 금전적으로 어려운 상황인가? 아니면 이게 그냥 코스튬 파티라도 되는 건가? 아니면 당신 대장을 위해 죽기가 무서운 거야? 그래봐야 소용없다.
아닐걸? 이건 정말 나쁜 일이야. 이건 미쳤어!
내가 왜 당신들을 도와야 되지?
만약 여기서 이걸 할 사람이 아무도 남지 않는다면 몇 년 전에 홍수 기억나지? 이천십 년에 눈폭풍 기억나지? 그런 일이 일어날 거야. 거기다가 일자리도 아이도 더 이상 돌아오지 않을 거야. 이런 일들로 포섬 스프링은 피 흘리며 죽어가겠지. 곧 우리 모두 다 죽을 것이고 이 마을은 들판과 나무만 남겠지.
본 적이 있어.
아마도 그럴 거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면 충분히 주겠다. 그럼 이제 가도 되나? 누구도 너희들을 막지 않을 거야. 하지만 저 밖에 나가면 우리가 누군지 모른다는 걸 잘 알아둬. 반면에 우리는 너희가 누군지 다 알고 있지. 나를 장애로 만들어 놓고 이렇게 보내는 건 불공평해! 닥쳐, 에이드. 너희들은 이 사람이 누군지 뭘 원하는지 모를 거다. 에이드, 난 신께 맹세할 수 있어. 가자. 그래, 여기서 빨리 벗어나자. 아이야, 그 석궁은 놓고 가렴. 뭐? 왜? 난 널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허튼 짓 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겠구나. 그래요. 이건 어차피 쓰레기일 뿐이니까. 하하.
친구들, 나 더 이상 못 걷겠어.
내가 업어줄게. 도대체 이게 뭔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
그냥 무서운 일 정도?
뭔가 너답지 않다.
그냥 나가고 싶을 뿐이야. 내 머릿속에 있던 것들이 사라진 것 같아.
그래, 최대한 빨리 나가자.
나 잘 모르겠어.
쉿, 다음에 말하자. 이 안에 늙은 것들만 있네. 메이, 잠깐만 내려놔도 될까?
그래.
결국 케이시는 그래. 난 그래. 뭐 때문에.
나 알 것 같아.
와, 정말로?
설명하기 좀 피곤한데 마치 그들은 그들이 가져가야 할 것을 잃어버린 거야. 오래전부터 그런 생각이 들었을 거고, 그래서 그것들을 기억하고 기념하고자 이런 일들을 벌인 거지. 그래서 케이시와 그 수학제 때 아이와 미안, 까먹었다.
제법, 그 설명이 제법 말이 되네.
너무 불쌍해. 전부 너무 불쌍해.
앵거스, 다시 갈 준비 됐어? 그래, 미안. 잠깐, 전부 조용히 해봐. 뭔데? 쉿, 내 생각에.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